아, 진짜 무섭습니다. 어쩐지 그들이 그렇게까지 이상한 행동을 취한 게 다 이유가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요.
자, 김용태 비대위원장 내란 특검 통과되고 난 다음에 태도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
저는 임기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. 제 임기는 6월 30일까지 되어 있지만 그 임기에 연연하지 않겠습니다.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시민들께 알려드리고 그러한 반성의 역할을 다할 수 있다면 언제라도 마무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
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왜 저러시는지 제가 좀 이해가 안 가요. 솔직히 말하면 그때 김문수 <laughs> 씨하고 같이 현충원 갔었을 때는 막 이렇게 비석을 이렇게 닦으면서 눈물을 흘리던 사람이 또 어제 내란 특검 뭐 그 기타 특검들들 다 통과할 때는 나타나지도 않고 왔다리 갔다리 이랬다 저랬다.
없었죠.
그리고 사실은요, 어젠가 또 사람들이 그 내부적으로 회의할 때 당에서 회의할 때 다른 사람 권성동 원내대표 같은 사람들은 이제 몇 명이 이제 집행부 사퇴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나는 30일까지 남았으니까 좀 숙고해보겠다 좀 이랬거든요.
음.
아니, 그리고 6월 30일이면 내일 모레잖아요.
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 예.